부어서요. <laughs> 전에도 이렇게 피곤할 때 그러더니, 그래서 오늘 새벽에는 우리 이 목사가 하니까 숨어 있어도 되겠다 그랬더니, 네, 또 이렇게 이 목사가 안 나오는 바람에 제가 이렇게 또 강단에 섰습니다. 아, 오늘 말씀 간단하게 말씀을 나누면 그렇습니다. 아, 이혼에 대한 문제를 이야기하는데 왜 이혼이 일어납니까? 물론 피치 못할 사정이 있다라고 말들은 하지만 내가 살아있어서 그렇습니다. 내가 살아있어서 내 중심의 생각들, 내가 더 편하고 싶고 내가 더 행복하고 싶고, 그런데 저 사람이 있어서 이런 일이 불가능하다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혼이라는 것이 일어나는 거죠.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창조 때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다. 왜냐하면 그 두 사람이 부딪힘을 통해서 자기가 부인되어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완성되어지는 가장 좋은 장소로 부부라는 것을 만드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부부간에 다툼이 없고 충돌이 없고 의견의 다름이 없이 항상 좋을 수는 없어요. 때로는 의견이 다를 수도 있고 때로는 충돌도 있을 수 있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잊지 말아야 될 것, 그것은 바로 우리는 한 몸이다. 한 가족이다. 함께 천국 가는 거다라고 하는 이 절대적인 전제예요. 바로 가정, 교회도 그렇죠. 교회도 음, 왜 교회에 떠나는 일이 일어납니까? 나는 누구 때문에 싫어서예요. 가장 큰 아픔을 주는 사람이 이제 목사라 그럽니다. 목사님이 싫어서. 여러분, 가정과 그 가정에서 부부가 한 몸을 만드신 것도 하나님의 뜻인 것과 같이 교회 안에서 목사와 성도도 바로 그런 부분이에요. 저는 그 교회를 늘 이렇게 봅니다.
목사와 장로가 가져 그 구성된 당회는 부부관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당회원들과 목사는 의견이 다를 때 의견을 내놓고 의견이 다른 얘기를 주고받으면서 거기서 충돌도 있을 수 있어야 돼요. 그러나 당회에서 해결된 것, 결정된 것은 그냥 당회의 결정이니까 아버지와 어머니의 결정이다라고 하는 것, 부부의 결정인 것이고 그것은 그대로 자녀들에게 전달되어져야 되는 것처럼 교회의 성도들에게 한 의견으로 전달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당회에서 결정된 건데 나는 당회에서도 협력하지 않았다. 난 그 의견에 동의하지 않았다. 그 얘기를 성도들에게 제직회에서 하면 그거는 못난이에요. 부부간에 다투다가 의견이 졌어요. 아내의 의견이 더 옳다고 생각이 돼서 결정이 됐어요. 그런데 애들 앞에 와가지고 와서 난 그건 내 얘기, 내 생각 아니야. 그건 엄마 생각이야. 그러면 그건 바보예요. 똑같은 거예요. 당회라고 하는 것은 정말 부부와, 부모와 같아서 의견을 나눠놓고는 그 의견이 하나가 되어지면 자녀들 앞에서는 이게 부모님의 생각이다. 이렇게 의견이 펼쳐져서 한 가정이, 부부가 한 길을 가는구나 하는 것을 성도들에게 보여주어야 그 교회가 든든히 서가요. 마찬가지예요. 가정 속에서도 부부가 한 의견으로 가야 돼요. 한 길로 가야 돼요. 그래서 부부가 의견이 다를 때에도 나중에 충돌이 지난 다음에 의견이 모아지면 자녀들에게는 바로 이렇게 엄마 아빠의 생각은 이렇단다. 이렇게 이끌어갈 때에 그 자녀들이 부모님을 존경하고 그 부모님의 의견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이지, 내 생각은 달라. 아빠 생각은 그렇지만 내 생각은 이래. 내 생각은 이렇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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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내 생각이 옳아. 그러면 그것도 바보예요. 그리고 자녀들이 엄마 말을 들을지 아빠 말을 들을지 기회주의자가 돼버려서 엄마한테 용돈 탈 땐 엄마 말 옳다고 그러고 붙어버리고 아빠한테 용돈 탈 때는 아빠한테 붙어버리는 이런 어리석은 아주 나쁜 아이들을 만들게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함께 만들어져 가는 가정 속의 사람들, 그리고 함께 천국을 향하여 달려가는 한 몸이라고 하는 것 결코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부는 어떻게 살아야 돼요? 구 절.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면 안 된다. 나눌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나누어지고 자기 혼자 살아버리면 부딪히고 그리고 깨지고 그리고 죽을 수 있는 기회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든지 함께 부딪히면서 나를 내려놓는 자기 부인의 자리로 가라고 만들어 놓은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부딪힘이 있어요. 그 부딪힘을 통해서 내가 낮아지고 겸손해지고 자기 부인의 자리로 가라고 하나님이 그 가족 속에서, 교회 속에서 부대낌을 주는 거지. 난 그래서 싫어. 그리고 교회를 떠나. 그러면 발전의 기회, 변화와 성숙의 기회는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다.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다. 하나님이 이 나라를 다스리고 있는 걸 믿는다. 하나님이 내가 사는 이 환경도 다스리며 내 생명의 주인 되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 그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그 환경 속에서 부딪히면서라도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고 화목해가면서 함께 만들어져 가야 그게 믿음의 사람이고 그곳이 바로 천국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천국까지 갈 때까지 우리 속에 아직 옛사람이 남아있고 내 중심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벗어버리는 과정이 필요한 것이니까 그 과정 속에서 떠나지 마시고 갈라서지 마시고 끝까지 붙잡고 함께 감으로 말미암아 만들어져가 정말 하늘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아들들, 그리스도와 한 몸을 이룰 수 있는 그리스도의 신부들이 되어죠. 그리스도와 우리는 충돌할까요? 안 할까요? 그리스도와 우리도 항상 충돌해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힘들다고 무겁다고 거절하려고 그러고 있고요. 예수 그리스도는 진리의 말씀 가지고 우리 속에 들어와요. 그런데 진리의 말씀이 성경은 뭐라 그래요?
복음의 검이라고도 말을 해요. 칼 가지고 들어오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 참 무서워요. 그죠? 망치 가지고 들어와요. 철장 가지고 들어와요. 그러니까 우리 속에서 항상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 사이엔 부부싸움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우리도 놓지 않고 또 우리 주님도 우리를 놓지 않아. 마지막에는 완전히 내 속에서 나 살았음이 사라지고 그 속에서 정말 하나님 당신이 옳습니다. 당신의 뜻이라면 어떤 것이라도 다 따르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믿음의 자리까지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환경 속에서 믿음으로 잘 견디고 승리하시면서 천국 사람으로 완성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무엇이건대 이처럼 저희들을 사랑해 주셔서 벌레만도 못하고 먼지만도 보다 작은 저희들을 아들이라고 택해 주시고 신부라고 택해 주시고 성전으로 만들어지라고 우리 속에 찾아와 주시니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이 땅에서도 함께 부대끼면서 하나님의 사람 만들어지라고 가정으로 묶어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부부간에 한 믿음 위에 굳게 서서 사랑하며 순종하며 이해하며 용서하며 가정을 세워나가는 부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경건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냄으로 말미암아 복음을 전하고 구제와 선교를 감당하는 가정들이 되도록 우리의 가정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귀한 사명을 또 교회에 허락하시고 교회 안에 목사로 장로로 세워주시고 당회를 구성케 하사 부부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셨는데 그 속에서도 함께 부대끼면서 함께 만들어져 가는 귀한 당회가 되도록 도우시되 참으로 성도들 앞에서는 하나의 의견을 가지고 성도들을 이끌어갈 수 있는 따뜻한 교회가 되도록 우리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교회가 교회되어질 때에 그 속에서 참으로 새 생명이 태어나고 새 생명이 자라나고 지역사회에 복음이 전파되어지고 지역사회에 빛을 발하는 교회가 되어질진데 하나님께서 우리 포리교회를 그렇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저희들로 먼저 자기 부인과 십자가 지는 삶에 익숙하게 하여 주시고 또 세상 속에 나아가서 우리에게 부여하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포리교회가 되어져서 이 지역 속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 주께로 인도하는 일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지역에 아직도 예수를 알지 못하는 이들이 많으며 아직도 예수 생명을 가지지 못한 이들이 많은데 그들 속에 나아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우리 교회가 예수 생명으로 충만되어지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되어져서 따뜻한 가정 같은 교회가 되도록 우리 하나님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 속에서 나는 어떤 자리에 있는지를 스스로 발견할 수 있게 해주시고 잘 분별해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큰 은혜를 주시되 오늘 하루 종일토록 일마다 때마다 시간 시간 분분 초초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생각하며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하나이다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